예, 반갑습니다. 알푸스 대표 곽동엽입니다. 어, 오늘은 다리 길이 차이로 인한 어, 통증 또 자세 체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족부 교정기에 부가적으로 heel lift를 처방하게 되는데요. 어, heel lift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heel lift에 대한 구체적인 뭐 처방 방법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다리 길이 차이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리 길이 차이는 어, 여러 원장님들께서 아시는 바와 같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해부학적 또는 구조적 다리 길이 차이, 어, Structural 엘엘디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어, 해부학적 실제 다리 길이 차이는 같지만 어, 여러 가지 어떤 어, 문제로 인해서 골반이 틀어지면서 다리 길이 차이가 유발되는 기능적 다리 길이 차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기능적 다리 길이 차이, 보통 FLLD, Functional 엘엘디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Functional 엘엘디는 다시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발 문제로 인해서, 발 문제로 인해서 그로 인해서 위에, 위로, 위로 올라가면서 뭐 골반을 틀어지게 만드는 Ascending Postural Pattern이 있고요. 또 하나는 발 또는 하지에는 문제가 없지만 뭐 턱관절이라든가 아니면 부정교합이라든가 아니면 두개골의 틀어짐, Cranial Distortion에 의한 Descending Postural Pattern이 있습니다. 이것을 구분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좀 중요한데요. 아무튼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어, 어떤 환자가 만일 다리 길이 차이가 있다. 그런데 그 양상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다라고 하면 제 경험상 Descending Postural Pattern에 의한 다리 길이 차이, Functional 엘엘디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반적으로 Ascending Postural Pattern에 의한 다리 길이 차이의 양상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생각보다 쉽고요. 그래서 그 점 꼭 좀 참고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을 통해서 이미 소개한 바 있고요. 또 필요하다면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해부학적 다리 길이 차이, 구조적 다리 길이 차이가 있, 그거에 대한 어떤 진단이라든가 어, 판정은 뭐 다리 길이 차이를 검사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줄자로 잰다든가 아니면 뒤꿈치의 높이를 잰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어, 전 세계적으로 조금 비교적 좀 신뢰도가 높은 어떤 검사 방법은 역시 선 상태에서의 엑스레이 촬영이, 물론 엑스레이 촬영에서도 여러 가지 에러라든가 문제점이 있지만 비교적 괜찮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어, 선 상태에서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다리 길이 차이의 진단이라든가 판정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선 상태에서의 뭐 ankle joint까지의 높이, 또 tibia의 어, 상단부까지의 높이, 또 뭐 고관절, 고관절까지의 높이 차이, 이제 이런 것들을 보고 어, 해부학적 다리 길이 차이를 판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어쨌든 족부 교정기에서 heel lift는 절대적인 원칙은 해부학적 다리 길이 차이, 구조적 다리 길이 차이, structural 엘엘디가 있을 경우에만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제가 뭐 족부 교정기를 이렇게 오래 하다 보면 사실은 조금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무분, 무분, 무분별한, 무분별한 heel lift 처방이 좀 너무 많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실제로 기능적 다리 길이 차이에도 heel lift를 하고 descending으로 인한 어떤 functional 엘엘디가 발생해도 heel lift를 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좀 흔하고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어, 현재 족부 교정기를 도입해서 치료를 하시는 원장님들이 조금 주의하시거나 유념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좀 보다 자세한 뭐 내용들은 또 다른 기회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아무튼 현재는 좀 그러한 현상들이 생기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해부학적 다리 길이 차이가 있을 때, structural 엘엘디가 있을 때만 heel lift를 차, 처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요. Heel lift 처방은 제가 갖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최대 맥시멈 팔 밀리미터까지 하는 것이 가장 무난합니다. 왜냐하면 팔 밀리미터를 초과하는 heel lift를 처방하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수반됩니다. 첫째, 제일 첫 번째는, 어, 신발 안에 발 보조기를 넣고 또 뒤꿈치에 뭐 팔 밀리미터 정도의 heel lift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면 실제 발 자체가 신발에서 빠져나온다든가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팔 밀리미터 이상의 heel lift를 해야 되는 경우라고 하면 약간 특수한 신발을 맞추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면 이 센티미터 정도의 lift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제가 생각할 때는 특수한 신발을 맞추거나 아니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그 heel lift가 아니고요. 이런 뒤꿈치 쪽에만 되는 heel lift가 아니고 발 전체를 올릴 수 있는 이게 full, full length lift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이제 full length lift가 들어가게 되면 아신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이 기존의 기성 신발에 들어가고 또다시 족부 교정기가 들어가고 이렇게 했을 때는 환자가 신발이, 신발 속에 환자의 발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 그럴 경우에는 특수한 신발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뭐 한 이 밀리미터 또는 삼 밀리미터, 한 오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는 뭐 약간의 어떤 불편함들을 호소하지만 그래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약간 주의하시거나 하셔야 될 게, 이 사람 발은 뒤꿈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발은 supination moment가 작용합니다. 반대로 뒤꿈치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pronation moment가 작용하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heel lift를 해야 되는 경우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는 괜찮지만 만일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이상의 heel lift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반드시 CCA, 후족부의 씨씨에이라든가 아니면 forefoot valgus라든가 rearfoot 쪽에 valgus를 넣어서 supination 되는 moment 자체를 컨트롤 해야 됩니다. 말씀드렸지만 뒤꿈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발은 supination 되는 경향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supination 되는 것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씨씨에이를 넣는다든가 forefoot 또는 rearfoot 쪽에 lateral 쪽에, 에, 그 양쪽이 아니고요. 물론 당연히 heel lift 하는 쪽에만 unilateral하게 valgus 쪽에 바깥쪽에다가 포스팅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heel lift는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최대 맥시멈 팔 밀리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다. 이 밀리미터 정도 뭐 정도까지는 괜찮지만 삼 밀리미터 또는 뭐 오 밀리미터 이상 넘어갔을 경우에는 반드시 supination moment 자체를 줄여줄 수 있는 씨씨에이나 아니면 rearfoot valgus posting 또는 forefoot valgus posting을 반드시 어, unilateral하게 같이 처방해 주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런 문제들 자체가 뭐 결국은 이제 이렇게 해주는 것 자체가 결국은 골반의 삼 차원적인 변형, 단순하게 높고 낮고의 문제가 아니고 삼 차원적인 변형을 막아주기 위함인데요. 그런 것들이 너무 조금 난해하고 복잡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알푸스에서 공급하는 투디 insole이라고 있습니다. 투디 insole로 처방하셔도 제가 볼 때는 상당 부분 효과를 봅니다. 그래서 해부학적 다리 길이 차이가 있는데 골반이 그로 인해서 삼 차원적인 변형이 있다라고 하면 삼 차원 변형을 다 고려하지 마시고요. 다 고려하지 마시고 우선의 높낮이 차이를 줄여줄 수 있는 heel lift, 말씀드렸지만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또는 오 밀리미터, 맥시멈 팔 밀리미터까지 처방해 주시면 도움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부분 frontal plane에서의 높낮이 차이가 아니고 뭐 다른 어떤 삼 차원적인 변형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그 부분들은 기존의 원장님들이 잘 아시고 또 활용하고 계시는 뭐 도수치료라든가 아니면 운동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해결 가능하고요. 어, 일 차원적인 어떤 그 frontal plane에서의 높낮이는 투디 insole만 해도 충분히 해결됩니다. 아, 충분히 아니면 어느 정도는 해결됩니다. 그 실제로 저희들 회사에서 새로 개발해서 공급하고 있는 투디 insole은 그런 쪽의 측면에서는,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어, 환자들의 어떤 순응도도 높고요. 다음에 말씀드렸던 뭐 통증이라든가 자세 문제로 인한 어떤 다리 길이 차이, 그런 것도 어, 비교적 어, 호응도가 굉장히 높은 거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골반의 어떤 틀어짐 자체가 너무 난해하고 좀 복잡하다라고 생각하시면 투디 insole을 처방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어, 뭐 이게 좀 짧게 뭐 간략하게 heel lift에 대해서 말씀드린데, 어, 추후에 좀 더 부분적으로 보다 자세한 내용들을 어, 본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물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궁금하시거나 또 뭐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 어, 자막에 처리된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